이번 시간에는 수시 관찰 내용을 작성할 때 자동으로 날짜가 입력되는 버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쓸 때는 여러 줄의 수시 관찰 내용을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음 줄에 날짜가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화면에서 작성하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도 바로 연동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학급 관리 스프레드시트를 열어서 AppSheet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담 탭에 들어가서 데이터의 타입 바꿔보겠습니다. 수시 관찰이 지금 텍스트로 되어 있는데 여러 줄을 작성해야 하니까 long text로 바꿔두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수시 관찰 column 안에 엔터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상담과 이 차 상담도 long text로 바꿔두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S를 눌러서 save를 한번 하고 액션이라는 메뉴로 넘어가겠습니다. 액션에서는 이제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만들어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수시 관찰을 작성할 때 어떤 버튼을 누르면 오늘 날짜가 삽입되기를 원하죠. 그러면 이 상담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를게요. 그리고 Create a new action for 상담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버튼이 여기 위에 하나 생기는데요. 이 버튼, 액션의 이름은 수시 관찰 추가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액션이 상담이라는 테이블 행에 적용되기 때문에 상담을 클릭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do this, the type of action to perform, 버튼이 해야 될 행동이 무엇인가를 먼저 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데이터, set the values of some columns in this row, 저희가 할 행동이 지금 이 수시 관찰 column에 어떤 데이터를 추가하는 것이니까 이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 버튼은 학번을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 관찰 column에 어떤 값을 추가하는 거니까 여기서 수시 관찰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의 위치를 어디로 둘 것인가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Primary라고 하면 여기 오른쪽 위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Prominent는 가장 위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Primary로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가서 아이콘도 바꿔보겠습니다. 추가한다는 의미가 담겨야 하니까 한번 플러스라고 찾아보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코멘트 플러스 버튼으로 수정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버튼이 만들어졌으니까 이 버튼에 어떤 기능을 부여를 해야겠죠. 그 기능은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Set these columns라는 항목에서 수시 관찰에 어떤 내용을 미리 세팅해 둘지 수식을 적을 수 있습니다. 여기 비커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시 관찰에 제가 추가하고 싶은 날짜를 넣는 수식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엑셀 함수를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한데요. 수시 관찰 column에 어떤 내용을 추가할 때 이전의 내용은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이전의 내용에 이어서 날짜가 붙어야 되니까 concatenate라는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concatenate는 이어 붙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oncatenate 라고 치시면 되고요. 함수는 항상 괄호를 열고 닫아야겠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어디에 이어 붙일 것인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수시 관찰 column에 이어 붙일 거니까 수시 관찰을 대괄호를 열고 접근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뒤에 이어 붙일 내용들을 쭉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괄호를 열고 날짜를 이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를 넣고 괄호가 하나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다음에 들어갈 거는 그 날짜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모든 것을 문자열로 엮어야 되기 때문에 날짜를 문자로 바꿔주는 텍스트라는 함수를 먼저 쓰겠습니다. 또 컴마를 하고 텍스트 괄호 열고 닫고 오늘 날짜를 불러와야 되니까 today today를 불러오고 이 날짜 형식은 연도 점 월 점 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괄호를 닫아야겠죠. 이렇게 되면 수시 관찰에 이미 있는 내용 뒤에 소괄호를 붙이고 그 다음에 오늘 날짜를 연, 월, 일 형식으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텍스트로 바꿔서 넣고 마지막에 닫는 괄호를 넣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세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수시 관찰 추가 버튼을 누르면 날짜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 여기다 이어서 적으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저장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수시 관찰 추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음 줄에 날짜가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뒤에 이어서 날짜가 생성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수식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맨 앞에 이제 다음 날짜를 추가하기 전에 엔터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 엔터는 그냥 여기 소괄호 앞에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ave 버튼을 다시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미 있는 내용을 지우고 한번 저장을 누르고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앞에 줄바꿈이 됐다가 바로 사라지죠. 하고 다시 추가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줄에 날짜가 삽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